이를 갈고 나오셨나 뭘 하시는지 아주 그냥 내가 작정을 하고 뭘 시작을 하신 것 같아. 내가 그동안에 노력을 했는데 그걸 못 이뤄서 일에 대한 한, 내가 하고 싶은 거에 대한 한, 그런 게 많아요.
음, 음.
그리고 지금 뭔가는 도전을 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 굉장히 반응이 괜찮다. 그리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다. 지금 결과도 굉장히 올해 병오년에 결과도 굉장히 좋은 쪽으로 나올 것 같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선생님 빼고 다 재밌는 블라인드 좀 살펴보겠습니다. <laughs> 가보겠습니다.
네.
네, 불러드릴게요.
<laughs> 네. 아, 이분 뭘 도전을 하시나? 이번에는 꼭 내가 한번 해보겠다. 아주 그냥 이를 갈고 나오셨나 뭘 하시는지 아주 그냥 내가 작정을 하고 뭘 시작을 하신 것 같아. 그리고 한이 많다.
한?
한이 많아. 그 한이라는 게 나쁜 쪽으로 이게 아니라 내가 그동안에 노력을 했는데 그걸 못 이뤄서 일에 대한 한, 내가 하고 싶은 거에 대한 한, 그런 게 많아요.
음, 음, 음,
근데 나이에 비해서 이 사람이 어떤 노래를 하거나 뭘 하거나 아니면 말을 하거나 하는 일에 있어서 한이 좀 있는 것 같아.
음.
그래서 한인가?
네, 그런 게 느껴지신다. 음,
근데 얼굴은 좀 이렇게 보면은 얌전해 보이기는 하는데, 예를 들어서 그냥 옛날 그 뭐라 그래야 돼?
음,
토속? 민속? 좀 그런 게 좀 느껴져요. 그 노래로 치자면 팝이 있잖아. 아니면 뭐 트로트가 있잖아.
음, 음.
발라드가 있잖아. 또 노래로 치면은 뭐 민요가 있고 막 이런 거 있잖아.
네네네.
그런 걸 놓고 봤을 때 이 사람은 민요 쪽 한이 있는. 그래서 자꾸 한이라는 게 나오는 것 같아.
어,
한.
음,
뭔가 막 이렇게 맺혀서 가슴에 뭐가 맺혀서 나쁜 쪽으로 한이 아니고 억울한 한이 아니고 뭐 어떤 직업적으로 그런 한인 건지 아니면 내가 뭘 해야 되는데 못 이뤄서 한인 건지 이런 쪽으로 뭔가 한이 있는 분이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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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지금 뭔가는 도전을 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 굉장히 반응이 괜찮다.
음.
그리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다. 지금 결과도 굉장히 올해 병오년에 결과도 굉장히 좋은 쪽으로 나올 것 같다. 괜찮아요.
선생님, 저 이분에 대해 진짜 몰랐거든요.
어? 이분 나도 모르지.
아니, 근데 이분이 민요 전수자네요?
응. 진짜?
대박.
진짜?
예, 민요 전수자예요. 아니, 저는,
그래서 한이야? 소름 돋아. 아, 그래서 한이 있나 봐. 근데 이 사람 직업을 굉장히 잘 선택했어요.
아니, 오,
그리고 능력이 좋아. 그 민요를 통해서 여러 가지 소리를 낼 수 있어요, 이 사람은. 민요뿐이 아니고 그 민요로 인해서 아까 제가 말한 대로 발라드가 됐든 뭐 트로트가 됐든 여러 가지 노래를 만약에 시킨다 그러면 여러 가지를 접목을 시켜서 이 사람은 여러 가지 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이야.
음, 음, 네.
능력이 굉장히 좋다.
어,
그래서 만약에 올해 이 사람 뭐 한다 그러면 결과 굉장히 좋아요. 그동안에 내가 못 다 이룬 한을 <laughs> 이룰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자꾸 한이란 뭔가 한이라는 소리가 나와요. 누구야? 누구예요?
이분, 이소나님.
이소나가 누군지 나 모르지. 이소나가 누구예요?
미스트롯4 참가하신 분인데,
몰라요.
이소나?
네.
모른다니까. 우리 나이 되면 이소나인지 몰라. 이소라는 알아, 옛날에. <laughs> 옛날 이소라는 알아.
뭐,
아, 할머니 귀가 막 간지러워. 모르는데 우리 할머니도 몰라, 이소나.
그러면 뭐 누구냐에 떠나서 경연 프로그램에 참가하고 계시는데, 네.
아. 근데 이분 눈에 띄는 분인데요. 거기서도. 지금 TV 현재 하고 있어요.
음, 네.
나오는데 초반에 눈에 띈다.
저는 근데 그 프로그램 아예 안 봐요.
그래?
네, 그냥 화제성이 있는 프로그램이니까 그냥
우리 무속인 선생님들 그런 거 잘 안 보실걸? 나뿐만이 아니고. 그 뭐 노래하고 이런 거 잘 안 보실걸?
보시는 분도 있겠죠. 뭐 있기야.
그래?
뭐 근데 뭐
우리 근데 그런 거 잘 안 봐. 이소나가 누군지 잘 몰라. <laughs>
이분 근데 좀 주목할 만한 분으로 맞나요? 제가 선정해오긴 했는데 맞는 건가요?
주목할 만해요. 이분?
네.
괜찮아요. 이 사람은 초반부터 어떻든 그 뭐 노래하시는 분들 이 사람은 뭐 이렇게 심사를 볼 거 아니에요.
어, 음, 음,
초반부터 이 사람은 눈에 띄고 결과도 괜찮아. 근데 좀 중반으로 가다가 조금 밀려났다가 다시 올라올 수는 있어요.
음,
그러니까 너무 의기소침하지 말고 좀 자신감 있게 치고 나가면 결과는 굉장히 괜찮다.
음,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